오늘 같이 은혜 받을 말씀은 야고보서 1장 19절 말씀부터 27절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27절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은 말씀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살아 역사하는 생명의 말씀인 복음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복음으로 탄생한 우리의 새로운 생명은 계속 자라가야 하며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귀와 머리에서 가슴으로, 더 나아가서는 손과 발로 내려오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 교회에서는 말씀을 열심히 듣고 살아가는데 모두가 동의하지만 그 들은 말씀이 가정과 일터와 이웃 가운데서 어디 갔느냐고 비난하며 묻고 있습니다. 복음의 향기를 드러내고 열매를 맺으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야 하는데 그렇게 살아갈 기회들을 삶의 현장에서 잃어버리며 살아가는 현실이 오늘 우리의 아픔입니다.
귀로 듣는 것으로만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아픔입니다. 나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귀와 머리와 가슴과 손과 발이 조화로운 삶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생명이 계속 자라가면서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가정과 이웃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19절 말씀에서 야고보는 이러한 간절한 사랑의 마음을 모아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편지하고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이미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잊어버린 것을 다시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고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사람마다라는 말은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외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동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데 듣고 말하는 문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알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말씀의 사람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자라가고 열매를 맺어야 하는지 알아야 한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마음밭에서 열매가 잘 자라고 열매가 맺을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의 마음의 토양을 비옥하게 하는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듣기는 속히 해야 합니다. 이 말씀은 열심히 듣는 것 그 이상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든지 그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겠다는, 순종하겠다는 그 마음의 준비를 갖추는 것이 속히 듣는 것이고, 말씀을 듣고 행할 기회를 주셨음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것이 말씀을 속히 듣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해서 다른 사람의 마음과 다른 사람의 생각까지도 기꺼이 들을 줄 아는 자세가 바로 속히 듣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도들의 바람직한 모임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기꺼이 들어주는 모임이 되어야 합니다. 속회에서, 선교회에서, 여러분 공동체에서 다른 성도의 이야기를 기꺼이 들어줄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마음의 준비를 하고 진심으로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나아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들어주며 열매 맺는 신앙생활을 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으며 행하겠다는 결심을 하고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까? 그리고 저 문을 열고 나가면 즉각적으로 순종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더 나아가서 아내와 남편, 부모와 자녀, 이웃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들어줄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상대방의 마음에 서서 그들의 아픔을 들어주고 있습니까? 그러한 경청의 모범을 보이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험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사마리아인을 찾아간 예수님은 그녀의 아픔의 삶에서 그녀의 이야기를 바라보고 들어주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듣는 것 같지만 사실을 듣지 않은 것입니다. 아이와 어른을 비교하면 아이들은 뛰어다니면서 떠듭니다. 근데 희한하게 아이들은 듣습니다. 근데 어른들은 조용합니다. 잘 듣는 것처럼 표정을 하지만 듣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또 우리의 문제는 대부분 내가 듣고 싶은 것만 골라 듣는다는 것입니다. 네 마음에 안 들면 눈이 돌아갑니다. 듣고 안 듣고의 기준이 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속히 듣는 것이 아님을 알라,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라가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사실을 본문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속히 듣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진심으로 듣고 행하는 사람은 말 실수도 적게 합니다. 다시 말하면 혀를 제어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마음의 토양을 준비하는 두 번째가 바로 혀를 제어하는 것입니다. 입을 다물면 생각하고 숙고하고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는 마음이 생깁니다. 우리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많은 일들을 한다고 해도 말을 조심해서 제어하지 않으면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섬김과 구제가 열매를 맺지 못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기억하며 살아가라는 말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별로 하는 일도 없어 보이는 귀는 두 개로 만드시고 말도 하고 밥도 먹고 하는 일은 많은데 입은 하나로 만드셨을까요? 듣는 것은 많이 하고 말하는 것은 정말 사랑하고 상대방의 유익을 위해서 말하는 것인지 깊이 깊이 생각해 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아닐까요?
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만들 수 있을까요? 세 번째가 성내기도 더디해야 합니다. 이 말씀에는 말씀을 듣거나 말할 때 화가 난 상태에서 하면 안 된다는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만약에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은 몰래 부하 장군을 죽이고 그 아내를 빼앗았습니다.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을 책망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드러내었습니다. 만약 이때 다윗이 감정을 드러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자리에 있던 나단 선지자는 물론이고 그것과 관계된 수많은 사람들이 죽었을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분노는 순식간에 치밀어 오릅니다. 그리고 온 산을 태워버립니다. 나의 모든 인생을 태워버립니다. 왜 이 말을 기록했을까요? 말씀이 우리 안으로, 우리 심령 안으로 들어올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방어합니다. 더 심하게 나아가면 나에게 표적 설교했다고까지 느끼기도 합니다. 분노하는 것입니다. 사실 자신이 말씀 앞에 벌거벗은 것처럼 나타날 때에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사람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게 분노가 생길 때 처음에는 화를 내야 내 분이 풀릴 것 같아서 화를 냅니다. 그때 기억하십시오. 입을 벌려서 분노를 표현한다고 당장은 시원할지 모르지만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님을, 아니 오히려 화를 내면 낼수록 더 많은 일들이 생겨납니다. 상대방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상처는 나에게 더 큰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상대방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 상처를 또 내게 돌려줍니다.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세월을 낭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세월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게 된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하나는 내어버리는 것이고 하나는 취하는 것입니다. 먼저 내어버려야 합니다. 그것은 더러운 것과 악한 것들을 모두 내어버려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더러운 생각이나 말, 욕설, 독을 품은 말은 내어버려야 합니다.
이런 것들을 내버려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쌓인 더러운 것들이 계속 쌓여 있으면 아무리 뜨거운 예배를 드리고 설교를 많이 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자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네 마음에서 길가를, 네 마음에서 돌밭을 개간해야만, 네 마음에 있는 가시를 치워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잘 뿌리를 내릴 수 있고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마음밭은 어떻습니까? 옥토입니까? 혹 지금까지 버리지 못한 행동이나 회개하지 않고 묻어둔 죄들은 없습니까? 더러운 욕설이나 비교하며 뒷담화하는 행동은 없었습니까? 이런 것들을 제거하십시오. 나의 마음밭을 개간하십시오. 꼭 기억하십시오. 내 마음을 청소하고 비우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가 뿌리내릴 공간이 없다는 사실. 버리고 비웠다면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채우는 것입니다. 비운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뿌려진, 우리의 마음에 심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들이십시오. 내 생각과 다르다고 말씀을 배척하지 마십시오. 내 짧은 생각으로 말씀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내 생각과 가치관을 내려놓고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십시오. 그러면 내 심령에 심어진, 받아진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나를 붙들 것입니다. 나를 지킬 것입니다. 생명의 말씀이 자라가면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말이 바뀝니다. 언어가 바뀝니다. 듣는 것이 달라집니다. 말하는 습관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하고 순종합니다. 그러면 세상의 소리는 내게 무뎌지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에 빠르게 적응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누가 나를 비난하고 뒷담화하는 소리를 들으면 아무리 화가 나도 먼저 하나님 앞에 달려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내 안에 고쳐야 될 것이 있는지, 제거해야 될 가시가 있는지 먼저 바로잡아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할 말이 있으면 정말 저 영혼을 사랑해서 하는 말인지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하십시오. 그러면서 우리의 삶에서 원수가 사라지고 지경이 넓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건강하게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잘 듣는 사람일까요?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능력을 맛보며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두 부류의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과 말씀을 듣기만 하는 사람입니다. 왜 야고보 사도는 듣기만 하는 사람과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을 비교했을까요?
교회 안에 말씀을 듣기만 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고, 더 깊은 의미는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말씀을 듣기만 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좀 더 적나라한 우리의 민낯을 드러내면 오늘 우리가 그러한 상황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채널만 돌리면 기독교 방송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운전하면서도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말씀이 나의 삶에 어떤 영향을 주었습니까? 그 말씀을 듣고 나서 나의 삶은 어떻게 변화가 있었습니까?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것 같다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거울로 자기의 얼굴을 한 번 본 다음에 밖으로 나가서 자기의 모습을 잊어버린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왜 거울을 봤는지, 거울을 본 행위가 무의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와 똑같습니다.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도 말씀을 한번 듣고 그 진리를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리고는 자기의 생각대로 세상을 살아갑니다. 나의 신앙생활은 어떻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알면 될까요? 거울을 휴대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날마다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거울을 휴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인은 바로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곰곰이 생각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하고 적극적으로 반응하고 세상의 가치관을 내려놓고 성경의 가치관을 따릅니다. 그래서 마침내 말씀의 능력을 체험합니다. 말씀의 열매를 경험합니다. 기쁨과 자유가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참된 행복을 누리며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며 내 주위에 있는 수많은 영혼들을 품고 섬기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 복을 받은 사람일까요? 말씀을 듣는 사람이 아닙니다. 말씀을 들을 뿐만 아니라 마음으로 받고 마음으로 새기고 삶에서 실천하여 열매를 맺는 사람이 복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나누십시오. 내가 말씀을 실천한 것을 아내와 남편과 나누십시오. 부모와 자녀와 나누십시오. 속회원들과 나누십시오. 선교원들과 나누십시오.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것은, 말씀을 듣고 받는 것은 그 말씀을 실천해서 풍성한 열매를 맺는 것의 일부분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자랑할 수 있습니다. 나는 매일 1시간 이상 성경을 읽어. 감사합니다. 너무 귀한 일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야고보 사도는 이렇게 되묻습니다. 잘했어. 그런데 그 말씀에 얼마나 순종해 보았어? 인생의 목적이나 방향이 얼마나 달라졌어?
가치관이 달라진 것이 있어? 라고 묻습니다. 지금도 달라지고 있느냐고 묻습니다. 그렇다면 말씀을 실천하면 우리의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일까요? 자유로워집니다. 얽매임에서 해방되게 됩니다. 돈도 명예도 질병도 환난도 우리를 얽어매지 못합니다. 그것이 전부일까요? 아닙니다. 내면에서부터 경건해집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살게 됩니다. 혀를 제어하게 되고 대신 손과 발이 부지런해지고 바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주변의 이웃들도 돌아보게 됩니다. 더 나아가 세속에 물들지 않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돈과 명예를 따라가더라도 경건한 신앙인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이웃을 사랑하고 자신을 지키며 살아갑니다. 나의 삶은 어떻습니까? 자제하며 살아가며 있습니까? 나아가 주변의 이웃들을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복음의 가치관을 지키며 세속의 물결에 떠내려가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핵심적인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 불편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일까요? 우리를 불편하게 하고 얽어매려는 것이 아닙니다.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향기를 드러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를 맺으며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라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신앙은 이 귀의 문제가 아닙니다. 가슴의 문제입니다. 손과 발의 문제입니다. 신앙의 기쁨은 귀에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손과 발에서 생깁니다. 이웃에서 생깁니다. 나를 지키는 곳에서 생깁니다. 신앙은 일상입니다. 쉽게 말하면 예배를 마치고 나가면서 누가 쓰레기를 줍느냐는 것입니다. 누가 문을 닫고 누가 불을 끄고 누가 의자를 돌아보고 누가 허리를 굽혀서 바닥에 떨어지는 쓰레기를 줍느냐, 그것을 보십시오. 환상을 보고 예언을 하고 아름답게 찬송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예배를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차선을 잘 지키고 신호를 지키는 일도 영적인 일입니다. 이웃에게 축복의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밥도 사고 차도 사고 신발도 옷도 사주는 것이 영적인 일입니다. 말씀을 실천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거울을 교회 안에만 두지 마십시오. 집과 이웃과 직장과 학교로 가져가십시오. 거기서 축복하십시오. 거기서 도와주십시오. 거기서 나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가십시오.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광을 받으시고 기뻐 춤을 추실 것입니다.
성전과 가정과 일터와 이웃에서 이러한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가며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고 복을 받을 뿐만 아니라 복을 누리고 복을 나누며 복을 흘려보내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보내는 신앙인이 아니라 항상 순종하는 준비된 마음으로 듣고 실행하게 하시고, 아내와 남편, 부모와 자녀, 나아가 다른 이들의 아픔과 이야기도 진심으로 들어주고 함께 기뻐하고 울어주며 기도해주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비교, 원망, 판단, 뒷담화는 나의 삶에서 사라지게 하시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워주는 말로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정과 분노가 올라올 때 하나님 앞으로 도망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함으로 다시 상황을 볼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나아가 사랑함으로 말하게 하옵소서. 내 마음에 더러운 것, 악한 것들을 치워버리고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채우며 듣는 것이 달라지고 말하는 것이 달라지고 영혼을 바라보는 모습이 달라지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교회와 가정과 학교와 직장에서 삶이 균형 잡힌 건강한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내가 만나는 많은 영혼들을 축복하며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후에 세례받는 모든 영혼들이 성령의 세례를 받고 뜨거운 신앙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2025년 수고한 임원들, 2026년 수고할 모든 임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더하시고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올해도 두 주가 남았습니다. 지난 1년을 돌아보면서 혹 용서하고 사랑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면 용서하고 사랑으로 마무리하고 2026년을 새롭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가정이 찬송과 기도의 소리가 울려 퍼지는 화목한 가정, 상대방의 아픔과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헤아려주는 화목한 가정 천국을 이루게 하옵소서. 어려운 시대 가운데 성도들의 사업장과 직장을 든든히 지켜주시고 자녀들의 앞길을 열어주실 뿐만 아니라 추워지는 날씨 가운데, 어려운 시대 가운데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서 멀리 가지는 못한다 할지라도 주변에 있는 많은 영혼들을 돌보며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 가운데, 마음의 고통 가운데 있는 많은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고통의 자리 가운데, 그 외로운 자리 가운데, 그 아픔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 친히 심방하셔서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미래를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마음의 평안과 기쁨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간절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두고 나가는 선교사님들의 발걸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고 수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맛볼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